안녕하세요, 매직프릭입니다. 끝수 재정렬 탐색기 추가된 내용이 있어서 빠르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끝수 재정렬 탐색기는 어, 일련 번호에 구성된 숫자와 로또 번호 끝수에 구성된 숫자 끝수, 그러니까 십 단위를 제외한 끝번호가 어떻게 어떤 번호들로 구성되어 있는지만 알면 우리가 일 등을 할 수 있다는 얘기죠. 어, 예를 들어서 처, 지난 회차 천백구십사 회를 예를 들어서 번호를 넣어보면 일련 번호의 구성 번호들은 영육육 팔구구, 자, 그 다음에 로또 번호는 끝수가 삼 끝이 세 개, 그 다음에 사 끝, 오 끝, 칠 끝이 들어가 있었죠. 자, 이거를 실행하면 자, 일련 번호는 이런 번호로 구성되어 있고 로또 번호 끝수는 이걸로 구성되어 있는 걸 교차해서 검색을 하는 겁니다. 팔백십사만 오천육십 조합 중에 이걸로 구성되어 있는 번호는 몇 개나 나오는지. 자, 지난 회차는 딱 한 조합 나오네요. 이런 번, 이런 구성으로 되어 있는 거는 한 조합밖에 없다는 얘기죠. 자, 이걸 역으로 우리가 복귀를 하거나 아니면은 업데이트를 하기 위해서는 이 번호를 알면 역으로 일련 번호의 구성과 이걸 거꾸로 알 수 있다는 얘기죠. 자, 그럴 때는 로또 번호 탐색기, 로또 육사오 탐색기 여기서 누르시면 로또 번호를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삼, 십삼, 십오, 삼십삼, 십오, 이십사, 삼십삼, 삼십칠 완료 누르면, 자, 여기서 결과 확인. 자, 삼십삼, 십오, 이십사, 삼십삼, 삼십칠 맞죠? 자, 결과 확인 누르시면 아까 입력했던 영육육팔구구와 삼삼삼 사오칠 이렇게 나오죠. 이에 해당되는 전체 조합 중에 순번, 곧 일련 번호인 거죠. 이육육구 공팔구, 이육육구 공팔구 똑같이 나오죠. 그래서 우리는 이 번호를 알기 위해서 역으로 이렇게 보는 겁니다. 다시 거꾸로 일련 번호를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이육육구공팔구. 자, 똑같이 번호가 나오고 완료를 누른 상태에서 결과 확인을 누르면 똑같이 나오죠. 이거는 뭐 모르셔도 상관없는데 알고 계시면 나중에 이 번호를 거꾸로 우리가 알아보기 위해서 써야 되는 부분이니까 뭐 숙지해 두셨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엑셀 파일을 병행해서 써야 되기 때문에 어, 자, 여기 개수에 대한 재정렬인 거죠. 이게 각각 영은 몇 개고 일은 몇 개고 그거를 오름차순으로 정렬한 겁니다. 이거를 직접 미리 넣어볼 수 있게끔 여기 추가를 했어요. 자, 여기 지금 예를 들어서 영이 아홉 개죠. 그래서 여기 아홉 개가 된 거고 다 영이 되는 거고, 이거를 오름차순으로 이렇게 해놓은 겁니다. 영영영구 이렇게 중간에 한번 보겠습니다.
어, 여기 보면 영이 한 개, 일이, 일이 없으니까 영, 이는 두 개죠? 두 개, 삼은 하나, 하나, 사 없어서 영, 오가 네 개, 그 다음에 육이 하나. 자, 요 숫자들을 오름차순으로 정렬해 놓은 겁니다. 그럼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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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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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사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요걸 만든 이유가 미리 우리가 이번 회차를 준비할 때 이런 식으로 네 개, 뭐 두 개, 한 개, 한 개, 뭐 이런 식으로 미리 넣어놓고 분석을 하면 조금이라도 조합을 줄일 수가 있으니까. 자, 이런 상태에서 네 개, 그러면 오천오에서 사천, 거의 삼천오백 조합이 쫙 빠지죠. 자, 요거를 미리 해놓고 다양하게 우리가 또 뽑을 수가 있는 거죠. 아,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네 개짜리가 여기 이가, 이가 될 수도 있고 일이 될 수도 있고 삼이 될 수도 있는 거니까 우리가 뭐, 뭐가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이거를 해놓고 하면 아무래도 조금 더 편하겠죠. 그래서 하나만 딱 하지 마시고 다양하게 뽑으셔서 조합을 만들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차피 결과값이 한 조합밖에 안 나오니까 관건은 요거를 우리가 완벽하게 맞추면 일단 첫 단추가 이제 끼워지기 때문에 어, 다음부터는 다양하게 또 안전하게 또 이렇게 조합을 만들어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관건은 요거를 어떻게 하면 잘 맞출 수 있을까, 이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 데이터 파일에 여기 개수 각각 영부터 육까지의 개수와 여기 영부터 육까지 각각의 개수와 이 개수를 재정렬한 거예요. 그러니까 요거 추가했고, 그다음에 요거, 요거 설명드렸습니다. 이번 시간 여기까지고 또 추가된 내용이 있으면 다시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 여기까지고 다음 시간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매직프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